이 차를 타면서 제가 출력에 좀 생각보다 만족을 많이 했습니다. 단점은 감가율이 어마무시합니다.
이 중고차 지금 시세가 어떻게 형성이 돼 있죠?
안 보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와, 차량의 만족도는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10점 만점에 7점 정도?
7점이요?
예.
3점은 왜 빼신 거죠?
3점을 뺀 이유는,
안녕하세요, 오태호입니다. 오늘 알아볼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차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차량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요건 이제 22년식 제네시스 G90 최초 나온 모델 그대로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뒷자리 옵션 뺀 풀옵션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사륜 요런 것들 다 적용돼 있고, 그 외에 이제 좀 보기 힘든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요 차량의 출고가 그럼 얼마일까요?
출고가는 1억 1,800만 원이고요. 제가 뒤에를 타지를 않아서 후방석 옵션 다 뺀 차량입니다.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고장을 많이 겪었어요. 기존 차를 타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국산차를 좀 타야 보증수리나 이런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서 국산차를 타는 김에 좀 끝판왕 모델을 구매해보자 해갖고 구매했습니다.
<laughs> 그 전에는 어떤 차량을 타셨나요?
그전에는 이제 벤틀리 컨티넨탈 GT도 잠깐 타봤었고요. 그리고 그전에는 이제 BMW 520D 잠깐 탔었습니다.
차주님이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일까요?
저는 이제 식자재 무역업 하고 있습니다.
식자재 무역업이요?
네.
요런 차를 타려면은 <laughs> 과연 어떤 일을 하고 연봉은 얼마나 되는지 진짜 궁금했었는데요. 식자재 무역업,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구매하실 때 출고 대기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요?
출고 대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신경을 많이 써갖고 사전 계약하고 한 2개월 반 정도 걸렸고요. 근데 이제 나오고 나서 저희가 TX 옵션을 좀 넣었다 보니까 그거에서 한 2주 정도 추가로 delay가 있었습니다.
트윅스 옵션이라는 게 어떤 게 들어가는 건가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 보호 PPF랑 이제 floating wheel cap이 들어가 있습니다.
G90을 구매하시기 전에 다른 차량도 많이 알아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차량을 알아보셨을까요?
네네. 제가 아직 나이가 좀 젊다 보니까 스팅어도 좀 구매 대상에 고려를 좀 했고요.
스팅어요?
네. 그리고 G80도 이 당시에 스포츠 모델이 나와갖고 신형 G80 스포츠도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아, G80도 많이 타시더라고요.
네네.
G90은 진짜 끝판왕, 회장님 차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네, 그래서 좀 구매를 망설였습니다.
살짝 부담스럽긴 하죠.
그렇죠. 아직 나이대에 비해서 좀 늙어 보이는 차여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laughs> G90 같은 경우에는 지금 6기통 모델이잖아요.
네네.
3.5 트윈터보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아, 진짜 기깔납니다. 아름다운 디자인, 아름다운 선을 가지고 있는 듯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휠이 꼽혀 있고 프라이머시 투어링 AS 꼽혀 있습니다. 이 휠도 옵션인가요?
네, 이게 옵션입니다. 기본이 19인치고요. 20인치 휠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얘가 A 타입입니다.
A타입, 아, 또 B타입도 있나요?
네네.
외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뭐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관은 옵션으로 크게 차이 나는 게 없고요. 다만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ghost door closing 들어가고 팝업식 핸들 적용돼 있고요. 영상엔 담길지 모르겠는데 PPF가 군데군데 적용이 돼 있습니다. 요게 이제 아까 말했던 출고하는데 2주를 늦췄던 옵션이고요. 근데 퀄리티가 사설업체보다 너무 좋아갖고 아직도 후회는 없습니다. 여기 내부 버튼을 누르면 그대로 자동문으로 이렇게 닫힙니다. 요건 옵션이고요. 요게 한 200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laughs> 200만 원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외관은 거의 대충 본 것 같고 이제 트렁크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골프백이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골프를 자주 치시나요?
거의 안 칩니다. 방치돼 있습니다, 이것도.
<laughs> 그냥 뽀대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딱 골프백 2개, 보스턴백 한 3개 정도 실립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아, 골프백 두 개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3개까지 넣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이제 워낙 이 왼쪽이 막혀있는 대형 세단이 많은데 G50 같은 경우에는 골프를 좀 의식해서인지 왼쪽을 좀 파놔서 좀 수월하게 실립니다.
보험료는 얼마나 나오시나요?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만 26세 특약으로 해서 한 230만 원 정도, 자차랑 뭐 대물 10억, 무보험 차상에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이제 외관은 거의 다 둘러본 것 같으니까 실내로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누르면 되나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와서 보면은 실내 인테리어가 제네시스 라인업이 다 거의 비슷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약간 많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여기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다 가죽.
네.
네.
Stitching까지 다 real stitching으로 적용이 됐다 하더라고요.
Real stitching이에요?
네네. 요건 이제 Signature Design Selection이라고 SDS, 흔히 말하는 SDS 옵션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선택하는 것 중에 뭐 dune beige 투톤이라 그래서 여기가 이제 dune beige, 그리고 위에가 이제 약간 팥죽색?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팥죽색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우드 내장재도 별도로 선택을 한 겁니다.
옵션 선택 범위가 진짜 다양하네요.
네, 거의 좀만 더 가면 포르쉐랑도 비빌 정도로 <laughs> 옵션이 많아졌더라고요.
근데 실내는 광활하게 넓어요, 또.
네, 좀 제가 덩치가 많이 큰 편인데도 이 차는 되게 부담 없이 좀 타는 것 같아요.
키가 몇이시죠?
제가 86이요.
근데 딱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진짜 딱 맞는 정도? 워낙 제가 세단이 좁은 걸 싫어서 SUV나 RV를 좀 많이 타는 편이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만족스럽게 타고 있습니다.
버튼 같은 것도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인포테인먼트 버튼이고, 이제 뭐 요건 맵이나 내비게이션, 라디오, 그리고 요건 미디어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다 순정으로 지원 가능하고요.
무선인가요?
무선이 아닐 거예요. 무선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선으로, 연결을 해서 카플레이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 안드로이드라 잘 모릅니다.
계기판 위에 버튼이 하나씩 다 달려 있어요.
네.
요거는 어떤 버튼인가요?
이거는 이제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요거는 뭐 출고하고 나서 거의 처음 만져보는 것 같고, 트렁크 버튼이 여기 있어요. 제가 이거를 한 달 동안 몰랐습니다. 나가서 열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차키로 열거나. 근데 이게 트렁크예요. 이거를 누르면 열리고, 그리고 열려있는 상태에서 꾹 누르면 다시 닫힙니다.
와, 트렁크 버튼이 저렇게 있어가지고 옆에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긴 있는데 버튼이 많이 있어요.
네, 전혀 몰랐습니다. 네네네. 네.
1번, 2번, 3번까지.
메모리 1번, 2번, 3번이고요. 똑같이. 그리고 이 passenger 버튼을 누르고 제가 조절을 하면은 제 시트를 조절하면 오른쪽 시트가 움직입니다. 요건 walk-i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건 이제 마사지 버튼입니다. 강도 조절 가능하고요.
마사지의 느낌은 어떤가요?
돈이 아깝진 않은 정도. 그냥 뭐 장거리 갈 때 틀어놓으면은 뭐 나 좀 차 비싼 차 샀구나 하는 느낌이 있는 정도입니다.
마사지 기능이 1, 2, 3단까지 조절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또 그리고 밑에 기어 쪽을 보시면은
요건 이제 그 다이얼 노브고요. 요건 이제 말 그대로 기어 드라이브, 후진, 그리고 파킹 이렇게 들어가는 버튼. 이거 오토 홀드 버튼이 있고요. 통풍이랑 열선 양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드라이브 모드인데, 드라이브 버튼을 꾹 누르면 여기 이제 My Drive Mode라는 게 설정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세팅을 해놓으면은 그 이후로는 크게 만질 일이 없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지문 인식 버튼.
이제 제네시스 카페이나 핸드폰 디지털 키로 차를 연 다음에 시동을 걸 때 쓰는 버튼인데 사실 실사용용으로는 거의 안 쓰이고요. 요건 이제 이 워낙 가운데에 있어야 될 볼륨이랑 튠 버튼이 노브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요게 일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요걸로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 요걸로 뭐 다음 곡 이렇게 넘길 수 있고요. 그 외엔 이제 백 홈 메뉴도 이쪽으로 내려왔고요. 요건 이제 상시 후방 카메라인데 워낙 around view가 있어야 되는데 반도체 공급 이슈가 있었어 갖고 저는 못 넣었습니다.
와, 차량의 만족도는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10점 만점에 7점 정도?
7점이요?
예.
3점은 왜 빼신 거죠?
3점을 뺀 이유는 일단 차가 아직은 조금 뭔가 아쉽습니다. 이게 너무 제가 초기형 모델을 사서 그런지 워낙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제가 살 때는 long body를 사면은 거기에만 48V 슈퍼차저가 들어갔는데 지금 23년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도 600만원 옵션을 내면 48V 슈퍼차저를 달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움직임이 세팅 자체가 좀 둔한 느낌이 있고요. 3.5 터보 치고는. 요거는 진짜 제 개인이어서 깎인 점수인데 아직 좀 너무 올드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요.
타겟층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한 달에 기름 얼마나 넣으시나요?
기름은 제가 보통 한 달에 1000km 타는데 1000km 기준으로 제가 리터로 월정산을 하거든요. 제 회사 때문에 140리터 정도 주유합니다.
140리터요?
네네네.
한 달에?
네, 고속도로가 30%고요. 국도 70% 기준에서 140에서 150리터 정도.
그냥 보통 이용하시는 것처럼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한 번 넣으면 일주일에 45리터 넣거든요.
네네네네.
그렇게 많이 이거 타고 돌아다니지는 않으시네요, 진짜.
네네. 딱 한 달에 1000km 타고 연비는 계속 이제 6에서 7 정도 나와주고 있고요.
연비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 저는 3 생각했는데.
네.
<laughs>
근데 실제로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연비가.
이 뭔 개소리야!
지금 트림 연비 얼마나 찍혀있나요?
7.7 찍혀있네요.
잘 나오네요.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7.7이 찍혀있지?
<laughs> 고속도로를 많이 타시는 것 같습니다. 승차감은 어떤가요?
승차감은 끝내줍니다. 사실 이 전세대 G90이랑 EQ900에서 에어 서스펜션이 빠졌었는데 에어 서스펜션이 다시 돌아오면서 승차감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multi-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라고 그러던데 이 G90의 장점 몇 가지 있을까요?
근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국산차 끝판왕이다 보니까 하차감이 끝내주고요. 오히려 미들 메인스트림급의 수입차보다 하차감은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사후 관리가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엔진오일을 갈 시기가 되면은 제네시스에서 탁송 기사님을 불러주셔갖고 그분이 사업소에 차를 갖고 간 다음에 엔진오일을 교환해서 집 앞까지 갖다 주세요. 그런 서비스나 아무래도 정말 이제 현대가 제네시스란 브랜드에 공을 많이 들인 느낌이 많이 든 차여갖고 그런 건 큰 장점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 있을까요?
이 차를 타면서 제가 출력에 좀 생각보다 만족을 많이 했습니다.
이 무거운 차를 끌고도 출력이 이제 어느 정도 좀 밟아도 따라와 주는 거에 좀 만족을 많이 했고요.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단점은 감가율이 어마무시합니다.
이 중고차 지금 시세가 어떻게 형성이 돼 있죠?
안 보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그 토스에 자산 등록을 해놔갖고 시세가 뜨는데 점점 하루에 막 몇백만 원씩 빠지는 것까지 목격을 했습니다.
지금 감가는 <laughs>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두 번째 단점이 있을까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름을 좀 많이 먹는 게 아직은 좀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개선이 됐다지만 그래도 기름을 많이 먹는다는 팩트는 변함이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 차를 구매를 하게 되면은 옵션이 이제 포르쉐처럼 되게 세분화가 많이 되다 보니까 대기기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립니다. 대기기간이 좀 많이 오래 걸리고요. 저는 이제 그때 완전 새벽부터 안 자면서 영맨분이랑 같이 대리점에서 8시 되자마자 계약을 넣어갖고 그래서 2달 반 만에 받았는데 실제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거의 10개월, 12개월 이렇게 걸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G90 차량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이 차를 타고 이제 미팅이 있거나 일정이 있어갖고 뭐 호텔이라든지 뭐 공항처럼 발레 파킹을 하러 가면은 항상 앞에 저 혼자 타 있는데 뒷문만 열어주십니다. 네.
<laughs> 회장님이 타 계시는 줄 알고?
네, 그냥 무조건 뒷문만 열어주세요. 뒤에 아무도 없는데.
아, 또 그런 게 있네요.
네.
아, 거기까지 생각을 못 했는데. 이 차량에 결함 같은 것도 있었나요?
결함은 이게 전방 레이더가 조금 오류가 아직 있습니다. 근접 감지 센서가 신호대기하거나 이러고 있는데 다른 차 거랑 혼선이 되는지 가끔 이제 주차 감지 센서가 울리더라고요.
귀신이 지나가나?
실제로도 무슨 고스트 모시기 현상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건 이제 무선 센서를 이용하는 차량들은 이게 어쩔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자, 이제 차량 승차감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이 얼마나 좋은 차량인지 한번 느껴봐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G90 같은 경우에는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더욱 승차감이 엄청 좋아졌다는데 제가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 가지고 이 G90이라는 차가 얼마나 승차감이 좋은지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느껴보고 형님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돼 갖고 잔잔한 요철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S클래스 그 Magic Body Control처럼 조금 어느 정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좀 있습니다.
편안한 시몬스 침대 같은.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Wow, Simmons.
느낌을 주고 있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조향 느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드럽나요? 아니면 조금 더 둔하나요?
좀 부드러워요. 부드러운데 이 차를 처음 탈 때 이제 후륜 조향이 조금 적응이 안 됐는데 이젠 좀 적응이 돼서 좀 괜찮습니다.
1억 1,800이면은 선택지가 다양하잖아요?
네, 아주 다양하죠.
포르쉐 가셔서 <laughs> 됐을 것 같은데 굳이 포르쉐는 안 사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달리기 차를 너무 많이 타봐서 이제는 점잖고 이런 좀 고급진 차를 한번 타보고 싶었습니다.
아, 그냥 편안한 승차감.
네, 맞아요.
아, 근데 나쁘지 않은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진짜 편안하고 조용하고 국산차고 정비하기 편하고 장점들이 많아요.
네.
수없이 많은데 단점은 국산차라는 거? <laughs>
그렇죠. 장점이자 동시에 단점이죠.
그렇죠. 예. 그래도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조금 안착이 돼가지고 해외에서도 잘 나가는 그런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에는 또 다른 차주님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 around view가 빠진 게 아쉽네요.
그러니까요.